온라인 경제 뉴스의 달인 알파균의 경제 뉴스입니다. 아시아, 아프리카, 유럽 있는 요지 터키 한국 투자 거점 될 수 있다고 하네요. 터키에선 스타트업 성장도 빠른 속도로 이루어지고 있다. 2021년 터키 최초로 100억 달러 약 12조 원 넘는 평가 가치를 지닌 데카콘 기업이 탄생했다. 터키 최대 전자상거래 업체인 트렌디올이 올해 150억 달러 규모 투자 유치에 성공하면서 기존 자산을 합해 기업 가치가 165억 달러로 평가돼 데카콘 기업으로 뛰어오른 것이다. 주요 투자자로는 알리바바 그룹, 소프트뱅크 그룹의 비전 펀드 2, 제너럴 애틀랜틱이 이름을 올리고 있습니다. 남북 공동 스타트업 구역 JSA 필요하다고 하네요. 투자 아이템으로 메타버스 기술을 접목한 상호 관광 사업을 제시한 사람도 있고요. 이 대표는 통일을 이루기 전 메타버스를 통해 남측과 북측 주민들이 서로 간접적으로 왕래하는 해보는 것이라며 금강산도 구경하고 현지 부동산에도 한번 투자를 해보면서 MZ세대가 통일의 경제적 가치를 체감할 수 있을 것이라고 말했다. 사회적 벤처 투자사인 소풍벤처스의 한상엽 대표는 37이네요. 북한 청년 세대의 코딩 능력 등 정보기술 IT는 전 세계에서 손꼽을 만큼 뛰어난 것으로 알려져 있다며 이런 유능한 젊은 인재들이 남측의 경험을 바탕으로 삼으면 폭발력을 갖게 될 것이라고 말했다. 한 대표는 핀테크 투자도 해볼 만하다고 했다. 그는 시장경제를 기반으로 하는 장마당이 활성화되고 북한도 결국은 선진 금융 시스템을 필요로 할 것이라며 금융을 중심으로 남북 MZ세대가 새로운 질서를 만들어 나갈 수 있지 않을까 기대해 본다고 말했다. 이재명 대장동 이익 전액 환수한다지만 횡령은 송송해야. 팩트체크네요. 법원에서 최종 범죄 수익금으로 확인되는 경우에도 환수가 가능하다. 현행법상 뇌물과 배임 수재에 대해서는 몰수 추징이 가능하지만 횡령과 배임은 몰수 추징이 안 돼 민사소송을 통해 환수해야 한다. 현 단계에서 불거진 뇌물 배임 수재 혐의는 검찰이 유동규 전 성남도시개발공사 기획본부장에 대한 구속영장을 청구할 때 적시한 8억 원 정도다. 법원에서 뇌물 혐의를 인정한다 해도 화천대유 관계자들에겐 뇌물공여 외 혐의를 적용하기 어려워 추가로 환수할 방법도 적다고 하네요.
밀려나는 경제교육, 수능서도 퇴출 위기네요. 익명을 요구한 한 경제학과 교수는 지금 유력하게 거론되는 방안이 기존의 9과목이던 사회 선택 과목을 역사, 윤리, 지리 외 다른 한 과목으로 줄이는 것인데 사회문화, 정치와 법에 비하면 경제를 선택하는 학생 수는 너무 적다면서 지금같이 경제 과목 응시자가 5,000명 수준인 상황에서 선택 과목 수를 줄이면 사실상 경제 과목이 수능에서 빠지는 수준으로 가게 된다고 전했다. 2021년 수능에서 응시 비율이 경제가 2.3%로 사회문화 57.2%, 정치와 법 10.7%에 비하면 매우 적은 수준이다. 수능에서 경제 선택 과목은 상위권 학생들이 주로 응시해 표준 점수에서 불리하다는 이유로 응시자 수가 계속 줄어드는 추세다. 2017년도에 학년도 수능에서 7,985명이던 응시자는 2021년 5,076명으로 줄어들었다. 한경동 한국외대 교수는 지금 같은 대입 위주 교육에서 경제 과목이 빠지면 고등학교에선 경제교육이 전무하게 될 것이라며 경제금융의 중요성을 고려하면 생활과 밀접한 경제 위주로 교육 내용을 바꿔 학생들의 부담을 줄여줘야 한다고 말했다. 원자재값 타고 춤추는 인도네시아 ETF. 이 ETF는 MSCI 인도네시아 지수를 추종하며 자카르타 증시의 주요 종목에 투자하는 상품이다. 최근 국제유가 천연가스 등의 원자재 가격 상승과 백신 보급 확대 등으로 본격적인 경기 상승 기대감이 커지면서 이 ETF의 수익률도 높아졌다. 최근 글로벌 수급 불안에 따른 원자재 가격 상승은 인도네시아 경기 부양의 기폭제가 되고 있다. 인도네시아는 대표적인 자원 수출국으로 최근 수출 경기의 광업을 중심으로 개선되는 추세다. 지난 8월 수출은 전년 대비 64.1%, 수입은 55.3% 급증했다. 인도네시아의 주요 수출 품목은 석탄, 니켈, 천연가스, 구리, 팜유 등이다. 수출 경기에 힘입어 인도네시아 전체 경제 상황도 나아지고 있다. 올 상반기 들어서는 V자 반등에 성공했다. 인도네시아 통계청에 따르면 경제 성장률은 지난해 2분기 마이너스 5.32%에 코로나19 충격으로 외환위기 이후 첫 역성장을 했다. 이후 올해 1분기까지 그 폭 마이너스 0.74%를 줄여가다 올해 2분기 들어서 플러스 7.07%로 반등했다. 미래에셋생명 골프장 대출 심사 미흡에 유의 조치 받았습니다. 10일 금감원에 따르면 미래에셋생명은 지난달 30일 금감원으로부터 기관 경영 유의사항 한 건과 개선사항 한 건을 통보받았다. 금감원은 미래에셋생명에게 신용경영 관련 사전검토와 심의 절차를 강화해야 한다고 전달했다. 경영 유의는 금융산업주의나 자율적 개선을 요구하는 행정적 지도적 성격의 조치다. 미래에셋생명은 지난해 2월 미래에셋컨설팅의 자회사 YK디벨롭먼트의 A골프장 매입자금 후순위 대출금 490억 원을 제공하는 과정에서 내장계 감소 등 비관적인 상황에 대한 검토 없이 투자 수익성을 분석한 것으로 확인됐다. 미래에셋생명 리스크관리팀은 앞서 작년 1월 이 후순위 대출 투자에 대한 심의를 진행하면서 관련 자료가 부실한데도 별도의 보완이나 검토 없이 심사 업무를 수행한 것으로 적발됐다. 당시 리스크관리팀은 투자 검토서상 수익성 분석 과정의 적정성, 원리금 상환 가능성 분석의 적정성을 검토할 수 있는 세부 자료를 누락했다. 또 이자율 수취 조건 변경 이유에 등에 대한 검토 자료도 빠뜨렸다고 합니다. SKT 기업 분할, 반도체 플랫폼 투자할 것, 글로벌 M&A 강폭 행보 예고됐습니다. 박정호 최고 경영자는 이날 주총에서 반도체 플랫폼 혁신기업 투자를 통해 성장 역량 발휘하겠다며 두 회사 모두 통신과 투자라는 명확한 아이덴티티 하에 더욱 빠른 성장 스토리를 쌓을 것이라고 밝혔다. 그는 분할의 가장 큰 목적은 주주가치 극대화라며 SK텔레콤이 성공적으로 포트폴리오를 다변화했음에도 통신이라는 한 프레임에서 평가받으면서 온전한 가치를 평가받지 못했다. 통신사업과 ICT 투자로 나뉘어 포트폴리오 가치를 시장에서 당당히 인정받고 주주 여러분께 돌려드릴 것이라고 덧붙였다. 이번 분할은 통신과 반도체를 중심으로 각 영역에 적합한 성장 구조와 투자 기반을 갖춤으로써 미래 먹거리를 창출하는 한편 시장에서도 제대로 된 기업 가치를 인정받기 위한 행보로 읽힌다. 지배구조상 사업 확장에 제약이 많은 자회사 SK하이닉스를 대신해 그룹 핵심 캐시카우로 성장한 반도체 투자를 본격화하겠다는 선언이기도 하다. 네, 알파균의 경제뉴스 오늘 여기까지 전해드릴게요. 감사합니다.